갑니다.
가자.
세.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이제 삼십일일 토요일 아침 새벽이고요. 지금 시간은 어, 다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는 어, 급으로 지금 팔민이랑 강릉에 가게 돼서 지금 일찍 일어났습니다. 여섯 시 반까지 팔민이네 집으로 제가 픽업 가기로 해서 어, 지금 이제 갈 준비 다 하고 팔민이네 집으로 이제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뭐 여유롭진 않기 때문에 어, 빠르게 이동해서 늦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차 타러 왔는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민이네 집 앞에 도착했고 이제 곧 나올 것 같습니다. 나오면 다시 이제 강릉으로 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강릉 얼마나 걸리지? 실화야?
이 도라인데요?
원래 한 세 시간이면 가지 않나? 한 시간이 더 걸리네.
아, 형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갑니다.
가자.
가자.
출발!
<laughs> 금강산도 식후경이기 때문에 버거킹을 먼저 먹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인데 열한 시 오십 분 정도 도착이라고 뜨는데 어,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배부르고 잠 온다.
<laughs>
Even though I'm trying, trying to let you go, you're still too close. It smells like cigarettes and perfume. I still see your silhouette in my room. Everywhere
네. 이제 강릉 노마드 도착했는데 네 시간 정도 운전해서 도착했고 길었다.
Don't be scared, 'cause I'll be there. Yes, I'll be there. You and I, we can fly anywhere you wanna go. Find a place we can hide, we can make it on our own. Go along for the ride, to the stars just follow. You and I, side by side, dancing in your halo. You and I, we can fly anywhere you wanna go. Find a place we can hide, we can make it on our own.
운동은 끝났고 노마드 대표 석봉 대표랑 알, 아는 사이라서 운동도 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티셔츠도 이렇게 주셔가지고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강릉에 또 제가 아는 동생이 여기서 tailor 샵을 하고 있어서 그쪽으로 이제 이동해서 쉬고 뭐 아마 식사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 손님 있네.
손님 있어? 네. 들어갔다. 아, 냄새 좋네. 동생이 손님 응대 중이라서 여기는 강릉의 포텐가먼트입니다. 인사해.
나 이 카메라 너무
<laughs> 제가 전에 포텐가먼트라는 회사에서 꽤 오래 일했었는데 그때 같이 일했던 동생입니다.
아니 형님, 근데 저희 너무 이 복장이 너무 불량 아닙니까 저희?
아, 동생 매장 잠깐 들렸다가 밥 먹으러 왔는데 김밥이랑
이거 원래
샌드위치 먹고
이렇게 밥 먹으니까.
자, 여기 좋은 tailor 샵 망가진 일 인 <laughs> 뭔데? 사천 해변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일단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물놀이 할 거기 때문에 태닝하고 뭐 사람이 많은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옷 다 갈아입었고 뒤에 보이시죠? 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날씨도 굉장히 좋고 태닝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태닝하다가 시간이 어? 네 시 사십사 분. 해가 어디 갔냐? 이번 여행의 주 목적은 태닝입니다. 태닝. 네, 가족 친화적인 이 사천해변, 연인이나 가족이랑 오시면 좋습니다. 이제 다섯 시 정도 됐는데 해도 좀 지고 날씨도 점점 추워져가지고 일단은 그 아까 동생네 가게로 이동해서 씻고 이제 커피나 뭐 한 잔 먹거나 좀 쉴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느낀 건데 진짜 팔민이도 진짜 까맣고 저도 진짜 까맣습니다. 다시 여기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숙소 이 층입니다. <laughs> 숙소가 아니라 매장인데 이 층에 왔습니다. 이 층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집으로 아예 해, 해가지고 가벽 쳐가지고 야, view 좋네. <coughs> 오늘 여기서 신세를 좀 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불편해하는 것 같더라고.
애매한 그런 상황인데 수열이네 숙소에서 이제 씻고 어, 방귀 끼고 <laughs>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사 분입니다. 동생이 여섯 시 반에 아직 일정이 하나 남아있다고 해서 그거 끝나면 같이 밥 먹으러 이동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는 이제 안마를 좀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다. 아. 자, 이제 동생도 일 끝나서 저희는 오늘 지금 시간 일곱 시 오 분인데 강릉 처음으로 시내를 갑니다. 시내? 시내라는 곳을 갑니다. 시내. 한내들 덮어서
한내 여기가 한내들이야? 그건 나도 잘.
약간 높아졌다 건물들이. 진짜 강릉에서 엘리베이터 처음 타본다. 맨날 그 막 해변가만 갔으니까.
그, 아, 살아 살아.
어우, 맛있겠다 진짜. 추천한 강릉 맛집.
야, 맛있어 보인대, 맛있어 보인다.
사라 강릉 맛집. <laughs>
이 기름 덩어리 진짜 맛있겠다. 이거 맛없을 수가 없다.
이것도 맛있다. 초밥.
좋아, 맛있다.
갈 때 운전은 팔민이 간다고 합니다. 저는 맥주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어쩌게 보면 형님.
잘 먹고 갑니다. 와, 맥주 한 잔 먹었다고 얼굴이 이렇게 빨갛냐.
어.
이제 팔민이가 운전하나? 근데 얘 운전하는 거 처음 보는데. 가보자. <laughs> 보조석에 앉았습니다. 저는 맥주를 한 잔 먹었기 때문에.
대리비 아낍시다. 제가 술 안 먹게요. 이거 안 먹는 김에 그냥 내가 그냥 운전해야겠다.
뭐라, 뭐라는 거야?
내가 술 먹, 술 먹는 거 아닙니다.
<laughs> 술, 술, 술을 혼자 먹은 것 같은데? 발음이 다 꼬이네. 영계국어였어 방금.
사투리야, 사투리. 얘네 왜 말을 안 해주냐?
근데 사실 그 중앙시장에 닭강정 유명하긴 한데 로컬들은 여기서 안 사요.
응. 어, 로컬들은 어디서 사 먹어?
로컬들은 저기 초당동에
응. 초당, 초당 닭강정이야 그러면?
아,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생각이 안 나나? <laughs> 정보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름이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라이브 펍?
라이브 카페? 라이브?
이런 데 왔는데 여긴 로컬들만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스톤? 스톤이랍니다. 스톤. 라이브를 하고 계십니다. 와, 신기하다. 근데 얘 어디 갔어? 라이브 펍에 와서 맥주 한 잔 또 먹고 이제 열 시 반 좀 넘었는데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이제 그 동생네 가게로 다시 이동해서 오늘 하루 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도착했습니다. 올라가서 편집을 해야지.
여기가 저기 저 유명해.
여러분, 이제 저는 하루 일정을 끝내고 어떻게 보면 숙소죠. 돌아왔는데 시간은 열한 시쯤 됐고, 아, 원래 편집을 오늘 해서 내일 올리려는 계획으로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 해서 빨리 올리려고 했는데, 아, 이 에스디 카드를 그 맥북으로 옮기는 이 칩이 있는데 그걸 제가 깜빡하고 두고 오는 바람에 아, 지금 진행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아마 내일은 영상을 좀 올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음 주 중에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 지었고 아직 내일 하루도 하루 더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 영상도 잘 찍어서 다음 주에 두 편으로 나눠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편집하려고 지금 빨리 최대한 일정을 마무리하고 들어왔는데 또 이게 뜻대로 되지 않네요. 오랜만에 토요일에 푹 자고 내일 아침에 어, 달리기 하기로 계획해서 달리기 하는 것부터 다시 내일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강릉여행 일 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